엘지그램 십칠 인치는 크기와 성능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형 LG전자 그램 십칠 코어 Ultra 오는 뛰어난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노트북으로 어디서든 업무와 창작 활동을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.
Artlist dot i o.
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가방 속에 쏙 들어가 이동이 편리하며 넓은 십칠 인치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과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하여 멀티태스킹이 한층 수월해집니다. 최신 코어 프로세서와 빠른 저장 장치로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하며 긴 배터리 수명으로 외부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업무와 여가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, 바로 엘지그램 십칠 인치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